감칠맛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평소에 만두 자주 드세요?
그리고 만두피는 첫 번째 먹은 게 최고 두꺼웠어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 살면서 인생 만두 하나쯤은 다들 있으시죠? 추운 날 속을 뜨끈하게 데워주는 만두국부터 출출할 때 간식으로 딱인 찐만두, 맥주를 부르는 바삭한 군만두까지 쪄도 튀겨도 국물에 넣어도 어떻게 요리해도 맛있잖아요. 그래서 준비를 했거든요. 오늘 하루 동안 대구에서 만두 좀 한다는 집들 세 곳을 찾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수성시장에 위치한 구불리입니다. 가게 앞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이곳은 구불리 만두입니다. 사장님께 여쭤보니 찐만두, 군만두 모두 다 잘 나간다고 하셔서 둘 다 먹어보려고 했는데요. 매장 사정으로 군만두는 빼고 찐만두만 사왔습니다. 매장에서는 식사를 할 수 없어서 주변 공원에서 만두를 먹었는데 만두피가 좀 두꺼운 편입니다. 만두는 총 열 개 들어있고요. 구불리 만두의 특징은 육즙이 정말 넘쳐 흐른다는 점입니다. 만두피에 묻혀있는 육즙 보이시나요? 별 기대 없이 먹었던 것에 비해 맛있어서 군만두를 먹지 못한 게 아쉽네요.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곳은 경상감영공원 근처에 있는 다락방 만두입니다. 다락방 만두는 밖에서 보면 정말 손님이 많습니다. 옆에 있는 건물에 대기석도 있고 여기서 만두도 만들고 계십니다. 만두 말고도 몇몇 면 요리들이 있는데 저희는 만두를 먹으러 왔으니까 튀김만두와 찐겨수 두 개를 시켰습니다. 만두가 정말 빨리 나오는데요. 찐만두는 후추 맛이 많이 느껴지는 나름대로 매력이 느껴지는 만두였습니다. 튀김만두는 피가 튀겨져 말 그대로 겉바속촉 느낌이 제대로인 곳입니다. 세 번째 소개시켜 드릴 곳은 방촌역 바로 옆에 있는 무진장 함버지기입니다. 무진장 함버지기는 엄청 큰 매장인데요. 몇 가지 메뉴를 제외하면 만두만 판매하는 전형적인 만두 전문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찐만두와 군만두를 주문했는데요. 우선 여기는 여덟 개의 만두가 나옵니다. 그리고 만두가 동그란 게 굉장히 독특한 모양이네요. 전반적으로 앞 두 집과 비교했을 때는 좀 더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맛인데요. 다른 곳보다 매장이 넓다 보니 주차도 편하고 좌석도 편하고 적당한 시간에 가면 대기 없이 먹을 수도 있고 또 깨끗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찐만두보다 군만두가 맛있네요. 음, 맛있을 수밖에 없다, 이거는.
자, 오늘 이렇게 대구 만두 맛집 세 곳을 하루에 모두 돌아봤는데요. 하나만 고르기 어렵네요. 굳이 오늘 저의 원픽을 꼽자면 구불리 식당입니다. 물론 이건 제 취향일 뿐이고요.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의 만두를 가장 좋아하시나요? 여러분의 인생 만두 맛집이 있다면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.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